책 읽기 좋은 날 북쌤입니다. 잘못한 게 아니야, 잘 몰랐던 거야. 두 번째 시간 가질게요. 지난번 영상에서요. 저도 북쌤처럼 정말 제목만으로 힐링이 너무 많이 됐어요. 영상이 너무 짧았어요. 이런 많은 이야기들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시청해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구독해주신 분들도 감사한데요. 오늘은 제가 깜짝 선물을 드릴게요. 어떤 분들한테 드릴 거냐면 하늘바라기님, 장선영님, 차윤지님, 뱅김이십팔님, 조이용님, 한다로운 생활 한다님, 최영주님, 전영수님, 이분들은요, 요 책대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예고되지 않았고요. 이분들도 지금 모르고 계세요. 영상 보면서 지금 확인하시겠죠. 이분들께 드릴 선물은요, 송영주 서재에서 소개된 책들 중에서 나 그 책 꼭 갖고 싶어요 하는 책들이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딱 한 권이요. 제 이메일 주소에 성함, 전화번호, 주소를 남겨주시고 그게 어떤 책인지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집 앞까지 배송할 수 있도록 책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보면 평소 때 그냥 꾸준하게 그냥 한결같은 그렇게 하시는 분들한테 가끔씩 이렇게 선물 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참고하시고 앞으로 계속 아 나도 그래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시간 이어서 할게요. 반대말. 해야 하는 것의 압박에서 벗어나려면 무엇을 하지 않아야 하는지부터 알아야 한다. 무엇을 하지 않는다는 건 무엇을 꼭 한다는 것보다 더 큰 효과를 내기도 하니까. 도중에 끝나는 관계는 정리하거나 정리되거나. 그러니 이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사소한 것 하나라도 더 해주기보다 작은 것이라도 싫어하는 것을 굳이 하지 않기. 정말 여기에 저는 공감 백 배입니다. 그 사람이 싫어하는 거 정말 한 가지 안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생각의 끝이 관계의 끝이 될 때, 둘 사이에 나만 애쓰고 있다는 생각, 쏟아붓는 만큼 차오르는 게 없다는 생각, 어느새 내게 남은 게 하나도 없다는 생각, 지금껏 내가 한 만큼 돌아온 게 없다는 생각. 누군가를 겪으면서 자꾸만 이런 생각이 든다면 그 사람은 내가 버릇을 잘못 들인 결과, 그러니까 그 사람의 문제라기보다도 내가 버릇을 잘못 들인 결과, 내가 습관이 되어버린 사람이다. 사람은 상대적이고 간사하게도 모두를 같은 방식으로 대하지 않는다. 누군가에게는 그래도 된다고 생각하고 누군가에게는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 사람과의 생활이 불편하다면 그 사람을 내 세상에 들이지 말자.
그러게 나 왜 그랬는지. 혹시 자존심이 세서 자신을 외롭게 만들고 있는 건 아닌지. 힘들 때 힘들다고, 아플 때 아프다고 말하려니 자존심이 상해서 말도 못한 건 아닌지. 그러는 사이 다른 사람들은 아무것도 몰라 아무것도 못했을 뿐인데 아무도 없다고 생각했던 건 아닌지, 내가 내 주변 아무도 없어 라고 생각했던 건 아닌지. 내가 내게 솔직할 수 없다면 다른 사람들은 포장된 내, 내 모습에 속을 수밖에 없는 건데, 그렇게 나 그동안 너무 외롭게 산 건 아닌지. 맞아요. 내가 나를 그렇게 외롭게 만들진 않았는지 생각해보는 그런 문구였어요. 현재 유지법. 다른 사람을 부러워하면서 나를 낮추지 말고 내가 가진 것으로 멀리 내다보고 살자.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는데 더 잘하려고 애쓰지 마. 그러다가 머지않아 지치거나 미칠 거야. 그냥 지금처럼만 하자, 뭐든지. 그렇게 세상을 이겨내면서 살자, 우리. 단, 멈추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그리고 그런 사람을 만나. 너의 마음을 약하게 만드는 사람 말고 너의 마-, 약한 마음을 다치지 않게 하는 사람을, 너의 마음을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 말고 너의 마음을 감사하게 생각하는 사람을, 그런 사람을 만나. 아유, 짧은 문장인데도요. 되게 마음에 와닿고요. 어떻게 보면 통쾌하기도 하고요. 그냥 아, 그래! 이런 마음도 들게 하고 참 감사해요. 울컥. 누군가의 따스한 온기에 말 한마디에 왈칵 눈물을 쏟는다는 건 나 혼자만 알고 있는 어떤 것들을 참고 참았다는 거겠지. 맞아요. 왈칵 눈물 날 때 있어요. 그럴 때는 이럴 때라는 거죠. 나만 할 수 있는 것. 아무리 해도 제자리 걸음인 것 같을 때 나는 늘 이곳을 벗어나지 못하고 이 자리에 그대로 고인 것 같을 때에도 그 자리에 그대로 있어주는 것들이 고마운 적 있지 않은가? 어느 자리에서 이탈하고 무리에서 동떨어져 혼자 방황한 적 있다면 알 것이다. 제자리에 있다는 것이 한심하고 답답한 것만은 아니라는 것을. 그러니 나를 앞서간 사람을 부러워 말고 지금 내 자리와 위치를 하찮게 여기지 말자. 누구도 할 수 없는 자신의 몫을 자신만이 해내고 있음을 항상 잊지 말기를. 그래서 힘내세요. 내가 지금 좀 더딘 것 같고 부족한 것 같고 잘 안 되고 있고 나만 안다는 건 아닐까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말씀드린 걸 잊지 말기를.
마지막이에요. 읽기 아까워요. 그렇지만 마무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애썼어. 이제는 괜찮다는 말을 하기까지 그동안 내가 어땠을지, 아무것도 아닌 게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것들이 끝까지 버텼는지, 내가 살아남으려고 살아있는 감정들을 얼마나 죽였는지, 지나고 보면 별거 아니지만 그 당시에는 얼마나 죽도록 힘들었는지 스스로 대견하다. 와, 따뜻해지죠. 스스로 대견하다. 여러분들 스스로 스스로 대견하다. 너니까 여기까지 온 거야. 대견해. 라는 그런 시간 가지시길 바래요. 여러분들이니까 여기까지 오신 거고요. 이 영상을 이렇게 보시는 것도요, 스스로에게 좀 그런 따뜻함, 위로, 스스로 셀프적으로 그런 마음을 만져주기 위해서 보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훌륭하십니다. 그래서 스스로 그래 나 오늘 기특해 라는 그런 시간을 갖길 바라시고요. 작가분이신 최태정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북쌤이 응원합니다.